안녕하세요, 윤계상입니다. 네, 날씨도 궂은데 이렇게 찾아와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정말 오늘 좋은 기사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, 시작부터요. <laughs> 네.
뭐 선배님 말씀처럼 처음에 그 시나리오가 주는 힘이 너무 셌었고, 그리고 감독님을 뵀는데 감독님의 그런 저를 이제 이 작품을 통해서 미팅하는 그 어떤 말들이 너무 좋았어요. 그리고 저를 왜 캐스팅 하려고 하시냐라고 물어봤을 때 그냥 착하게 생겨서 캐스팅한다 <laughs> 그 말이,
진짜 착하게 생긴 걸로 둘째가라면 서러워요. 윤계상 씨.
근데 그 말이 너무 담백하고 저분이 확실한 저한테 배우로서 어떤 부분을 생각하시고 이 작품을 생각하시는구나라고 그런 어떤 결심하게 된 동기가 거기에 있지 않았나. 네.
그 딱 감독님을 만났을 때 그 믿음, 그 말씀하신 그 느낌.
네. 네, 뭐 설득하려고 뭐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하잖아요.
예.
근데 다 필요 없고 그냥 착하게 생겨서 <laughs> 이렇게 얘기하신 게.
여러분들은 지금 세상에서 가장 착하게 생긴 윤계상 씨와 함께하고 계십니다. 자, 다음은 네, 아내 은경 역의 류현경 씨, 그리고 종두 역 아주 친한 친구 역의 박지환 씨와 만났어요.
네. 네.
장첸과 장이수가 <laughs> 절친으로. 예, 그분들과의 호흡 어땠나요?
네. 아, 너무 좋았죠. 현경 씨는 정말 최고의 배우셨고, 저는 정말 제가 많이 득을 봤다고 생각할 정도로 너무 고마웠고, 지환이는 사실 제 친구 역할로 나오는데 뭐 너무 친하니까 그게 뭐 연기에 당연히 묻어나고요. 또 홍기준 씨라고 이제 나오시는데 그분도 뭐 저랑 친하거든요. 네, 하고 너무 좋은 연기를 할 수 있게 돼서 그분들이 같이 함께 하게 돼서 너무 감사합니다.
네, 아, 정말 기대됩니다. 박지환 씨와 또 윤계상 씨가 이번에 표준어로 만나게 된 거 예, 기대해 주시기 바라면서, 자.